안녕하세요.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달 보름 정도 됐는데요. 구독자분들이 계속 점점 많아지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부드러운 고급 대형 세단 지 팔십입니다. 충돌 시험에서도 최고점을 받았으며 편의장치가 풍성한 우수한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입니다. 제네시스 지 팔십 삼 점 삼 지디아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형식은 이천십구 년, 등록은 이천십팔 년 구월에 등록했으며 미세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단순 이력이 있습니다. 단순 이력 교환 부위는 조수석 앞펜더 부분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 금액은 오천오백칠십육만 원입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하셨는지 저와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스크래치 부분입니다. 본네트 부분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쥐색 바디로 먼지에 강하고 세차를 안 해도 깔끔한 모습을 연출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약간 이쪽에 실 스크래치가 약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육안으로 잘 보이시나요? 지금 약간 스키, 스크래치가 약간 보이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티는 안 나지만 가까이서 보면 티가 조금 난다는 점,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더 이어가 보겠습니다. 본네트 부분은 실 스크래치 부분이 보였었고요. 더 이어가 보겠습니다. 제네시스 마크가 보이고요. 크롬 몰딩이 보이고 있습니다. 크롬 몰딩도 깔끔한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가 있고요. 크루즈 기능을 돕기 위한 센서판이 있습니다. 전방 감지 센서 있고요. 깔끔한 모습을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제네시스가 참 잘 만들었죠. 굉장히 이쁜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헤드램프는 에이치아이디로 되어 있으며 그 외에는 엘이디로 구성된 모습입니다. 리어 램프의 모습입니다. 리어 램프도 엘이디로 되어 있고요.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문콕 단차는 지금 현재 보이고 있지 않고요. 광택 작업도 잘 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쪽 휠 컨디션입니다. 약간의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조금 보이고 있고요. 이쪽 밑에도 조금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더 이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광택이 진짜 잘 되어 있네요. 차가 번쩍번쩍, 반대편 차가 보이시죠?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붓터치 흔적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카메라가 보이고요. 퍼들램프가 보이고 있습니다. 더 이어가 보겠습니다. 스마트키 되어 있고요. 현재 유리는 자외선 차단 유리로 되어 있어서 햇빛에 강합니다. 전좌석 다 되어 있습니다. 더 이어가 보겠습니다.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까지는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어, 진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 보여주고 있네요. 붓터치 흔적이 약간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운전석 뒤쪽 휠 컨디션입니다. 스크래치 먼저 확인을 해 볼게요. 이쪽에 지금 사이드 쪽에 주차를 하시다 긁은 흔적이 좀 보이네요. 이쪽에 있고 타이어 트레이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어가 보겠습니다. 범버 쪽 지금 듀얼 머플러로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쪽에 보시면 약간 칠이 까진 흔적입니다. 이쪽에 조금 문콕을 하신 것 같은데 주차를 하시다가 데미지를 좀 입으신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붓터치 흔적이 좀 있습니다. 트렁크 부분입니다. 트렁크 부분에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쭉 이어가 보겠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문콕 단차는 아직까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뒷타이어 상태입니다. 뒷타이어 상태, 이쪽에도 조금 스크래치가 있는데요. 어, 요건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네요. 이쪽에도 있습니다. 전반적인 휠 컨디션은 B급이네요. 하지만 외관은 A급에 속하고 있습니다. 계속 쭉 이어가 보겠습니다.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광이 번쩍번쩍하네요, 진짜. 이쪽에 사이드미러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네요. 앞쪽 휠 컨디션입니다. 앞쪽 휠 컨디션. 전반적으로 휠 쪽에는 스크래치가 전반적으로 다 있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시세 대비 저렴하다는 가격이 특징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붓터치 흔적이 약간 있습니다. 이 점 확인해 주시고요. 도어 트림 먼저 살펴볼게요. 도어 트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해짐, 까짐은 보이고 있지 않고요. 팔걸이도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가능하고요. 이쪽에 조금 더 내려와 볼게요. 이쪽에 보시면 렉시콘 스피커가 되어 있습니다. 총 열일곱 개 스피커가 달려 있습니다. 시트 상태입니다. 전동 시트 되고요. 요추 받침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입니다. 시트 상태 해짐, 까짐은 아직까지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 살짝 주름이 잡힌 모습이었습니다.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 부드러운 엔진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계기판 밝기 조절, 주유구 버튼, 차선 이탈 방지, 트렁크 버튼, 후측방 감지기, 뒷좌석 전동 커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전동 스티어링 휠로 상하 좌우 조절하시면 됩니다. 위쪽으로 잠시 와보겠습니다. paddle shift가 있고요. 핸들 메뉴에는 음성인식, 블루투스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크루즈 기능이 되어 있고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현재 주행수는 칠만 오천사백구십삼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약간 경고등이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이쪽, 이쪽에 보이시는 건 타이어 공기압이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에 영 보이시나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가 장착된 모습입니다. 전반적인 유리창의 모습입니다. 유리창에 깨짐, 기스 같은 건 보이지 않고요. 테이프로 좀 붙이셔서 그런지 자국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이 점은 좀 확인해 주시고요. 대시보드 상태 이어가겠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이어가겠습니다. 해짐 까짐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깨끗한 모습을 연출하고 있네요. 내장재는 우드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약간 부드러운데 약간 실기스가 보이고 있네요. 이쪽, 이쪽 보이고 있고요. 버튼 시동 가능하고요. 대형차의 마크죠. 제네시스 아날로그 시계가 보이고요. 듀얼 공조기의 모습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공기청정 기능도 있습니다. 조금 더 내려와 볼게요. 이쪽에는 단축키 버튼이 보이고 있고요. 이쪽엔 무선 충전 단자, 유에스비 단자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파킹 파킹 버튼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의 모습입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컴포트, 에코, 스포츠 모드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통풍 열선, 조수석 통풍 열선 가능합니다. 작동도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열선 핸들 됩니다. 디아이에스 모습인데요. 단축키로 이렇게 조그 셔틀로 움직여서 메뉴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view 버튼 있습니다. 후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지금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데요. 후진 영상입니다. 후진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에 터치를 하셔서 사물을 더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까 제가 업그레이드 때문에 화면을 잠시 첨부를 못했는데 지금 첨부합니다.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가 되어 있고요. 카드 삽입구는 이쪽에 넣으시면 됩니다. 에스오에스 기능도 있고요. 매뉴얼 있는 모습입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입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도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walk-in device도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엔 walk-in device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 버튼으로 손쉽게 간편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콘솔 박스 모습입니다. 콘솔 박스 버튼은 요 가운데 쪽에 있고요. 안쪽에도 시가잭 두 개가 있습니다. 콘솔 박스 모습이었고요. 도어 트림 모습입니다. 도어 트림에 약간 우드 쪽에 약간 스크래치가 약간 있네요. 이 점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그 외에는 기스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수동 커튼이 되어 있습니다. 눈부심이나 사생활 보호를 하실 땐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뒷좌석 상태 이어가 보겠습니다. 뒷좌석 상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스크래치 해짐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뒷좌석에는 통풍 시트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열선 시트는 되어 있고요. 이처럼 앞좌석을 버튼으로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전동 커튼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커튼 작동 화면입니다. 잡소리 없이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동 트렁크 되어 있고요. 이처럼 넓고 깊은 골프백 두세 개는 실릴 것 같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넓습니다. 작동 모습입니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실내, 실외 모습이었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은 좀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나요? 이 차량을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주행거리 대비 실내외가 잘 관리된 모습이었습니다. 관리하기 편한 G색 바디와 고급진 블랙 시트를 연출해 고급스러움을 더한 차량입니다. 단점은 조수석 앞쪽 휀다가 단순 이력 교환됐다는 점, 보험 이력이 한 건 경미하지만 백이십만 원 가액이 잡혀있는 차량입니다. 휠 스크래치가 약간 있다는 점, 하지만 운행엔 전혀 지장 없는 차량이며 시운전 하시면 더더욱 마음에 드실 겁니다. 또한 시세 대비 많이 감가된 차량으로 좋은 차를 구입할 수 있는 찬스이기도 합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앞으로 좋은 차, 합리적인 가격인 차량을 선별 선별해서 추천드리겠습니다. 리뷰하는 해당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